이제는 몇 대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전화 문의로 유종별 재고 확인해 보시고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LM 장대리입니다. 지금 여기는 LM 파주 본사 전시동인데요. 인승별, 유종별, 컬러별 다양하게 인기 있는 모델들 위주로 전시되어 있습니다. 최대 800만 원 할인 프로모션 이벤트도 진행 중에 있는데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은 모델은 5, 6천만 원대의 가성비 모델과 기본에 충실한 패밀리카로 많이 활용되는 모델, 그리고 LM 대표 마벨러즈 패키지의 의전형 모델을 순서대로 보여드릴 텐데 모두 시그니처 모델로 바로 출고 가능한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차량은 저희 영상에서 많이 소개했던 차량으로 9인승으로 루프만 시공된 차량인데요. 가솔린 시그니처 기준 5,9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서 많은 문의가 있었던 차량입니다. 하지만 이 해당 차량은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455만 원만 추가하시면 6천만 원대로 지금 당장 출고가 가능한 차량인데요. 차량 외관을 보시면 순정 모티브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오리지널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으실 것 같습니다. 루프만 시공된 차량으로 내부는 실내 그대로인 순정 상태이고요. 바뀐 게 있다면 실내 조명과 모니터인데요. 모니터는 27인치로 더 커진 화면으로 영상 시청이 가능하고 조명은 센터 메인 무드 등과 사이드 무드 등으로 더 밝고 세련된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죠. 루프만 시공된 이 차량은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5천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다는 엄청난 가격의 메리트로 인기가 상당했는데 이제는 몇 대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전화 문의로 유종별 재고 확인해 보시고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금액부터 말씀드리면 7,980만 원의 차량으로 여기서 할인 프로모션이 적용됩니다. 9인승으로 시트 포함 실내가 화이트로 full trimming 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전좌석 리무진 시트로 시공되어 있고 똑같이 27인치 모니터와 LM 스페셜 무드 등이 시공된 모습인데요. 이 차량은 레일이 기존 다른 차량과는 다르게 작업되어 있어요. 2열부터 3열까지 11자 롱 레일로 쭉 이어져 있어 레일 제약 없이 필요한 만큼의 공간으로 만들 수 있는 큰 장점이 있고 또 공간 레일로 좌우 이동이 가능합니다. 하이브리드 기준 순정 하이리무진이 7,555만 원이죠. 같은 유종으로 실내 full trimming이 된 차량을 순정과 비슷한 금액으로 출고 받아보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인데요. 차량마다 할인되는 금액이 상이하기 때문에 정확한 금액은 상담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LM 대표 마벨러즈 패키지 의전형으로 conversion된 6인승 카니발 하이리무진입니다. 실내 full trimming은 물론 전동 의전 시트와 각종 조작할 수 있는 스위치들이 시공되어 있어요. All black 베이스에 yellow로 포인트를 주었고, 이 차는 원래 순정 컬러가 taupe 컬러인데 1열 T존과 윈도우 스위치, 3열 팔걸이 부분에 블랙으로 도색까지 해서 통일감을 주었고요. 실내가 블랙 베이스이기 때문에 바닥도 블랙 계열의 대리석 바닥으로 시공했습니다. 2열 시트가 전동 시트이기 때문에 시트 조절과 무드등 on off, 다양한 편의 기능이 있어 한 자리에서 주행하실 수 있게 제작되어 있는데요. Black and yellow로 custom된 이 차량의 차량 금액은 9,060만 원으로 이 차량 또한 할인 프로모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8천만 원대로 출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LM에서는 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인승별, 유종별, 컬러별 차량들이 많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가성비 있게 아니면 좀 더 프리미엄한 LM 카니발 하이리무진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홈페이지에서 차량별 옵션 금액 모두 확인 가능하시고요. 거기에 할인 프로모션이 적용되기 때문에 궁금하신 차량들은 위의 번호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LM 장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